이천십삼 년 겨울 훈련 집회 창세기 결정 연구 일 주 사 일 아침의 누림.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모든 징계가 당시에는 기쁘지 않고 슬픈 것 같지만 나중에는 그것으로 훈련을 받은 사람들에게 평안을 가져오는 의의 열매를 맺게 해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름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함으로써 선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압니다. 어떤 형제 자매들은 특별히 남보다 총명하고 사려 깊고 상황 판단과 계산이 빠르고 지략이 뛰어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육체에 속한 지혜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해야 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야곱은 항상 성령의 징계를 체험했다. 결과적으로 야곱은 자신의 총명함을 원하는 대로 발휘할 수 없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성령의 징계는 성령의 내적인 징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 안에 기름 바름으로 계신 성령의 기능이기 때문이다. 성령의 징계는 성령께서 우리의 외적인 환경에서 행하시는 것을 가리킨다. 성령의 징계는 성령께서 모든 사람과 일과 사건을 안배하시는 것을 가리키는데 이것을 통해 우리는 징계를 받고 있다. 정상적으로는 사람이 성령의 징계를 받을수록 그 사람은 더 끝나게 된다. 성령의 징계의 마지막 결과는 항상 우리를 허물고 파쇄하고 감소시켜 무가 되게 하는 것이다. 바로 성령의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새 창조물의 요소가 우리 안에 건축될 수 있도록 우리의 옛 창조물을 완전히 허물어 버리신다. 하나님께서 믿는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나누어 주는 것은 첫 단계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더 깊은 일을 하기 원하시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타고난 생명을 처리하시는 목적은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우리 안에 이루는 것, 곧 그리스도가 우리 안으로 일해 넣어지고 조성되게 하는 것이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은 여호와 엘로힘이시다. 엘로힘은 신실하시며 전능하신 분을 의미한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전능하시다. 여호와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며 장차 계실 분을 의미한다. 창세기 이 장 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여호와 엘로힘을 거듭 언급하는데 이 신성한 칭호는 하나님과 그분의 선민의 관계를 말해준다. 위대하신 나는 이다이신 여호와는 스스로 존재하시며 영원히 존재하시는 삼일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시작도 없이 스스로 존재하시며 끝도 없이 항상 존재하신다. 온 우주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은 장막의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들 각 사람은 천막에 살았다. 성경이 요셉이 천막에 살았다고 말하지 않는 것은 의미심장하다. 이것은 요셉이 야곱의 삶의 일부였음을 보여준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천막에 살면서 하나님의 영원한 장막, 곧 새 예루살렘 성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이 거했던 천막은 영원한 천막, 곧 장차 올 실제인 새 예루살렘의 예표였다. 그들은 예표 안에 거하면서 그 실제인 새 예루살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다. 야곱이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여호와, 곧 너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암시했다. 우리는 모두 아브라함의 하나님과 이삭의 하나님을 체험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이삭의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과 은혜의 하나님을 체험했음을 의미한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체험했지만 우리는 또한 야곱의 하나님을 체험하고 만날 필요가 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다루시는 하나님이 되실 것임을 의미한다. 추가로 읽을 말씀. 사람과의 연합 안에서의 하나님의 역사 십일 장, 창세기 라이프 스터디 육십구 장, 생명의 체험 십이 장.